유튜브 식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의 먹방은 바로 롯데리아 불고기 버거랑 그리고 <laughs> 양념감자입니다. 뭐야? 양념감자 여기. 제가 양념감자 이거 소스를 두 개 샀어요. 왜냐면 두 개 뿌려 먹어야 맛있거든요. 인정? 무슨 맛이냐면 이거 어니언 맛. 네, 많이 흔들어요. 그 다음에 이걸 펴놓고 햄버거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불고기 버거. 롯데리아는 불고기 버거가 제일 맛있거든요. 근데 다 식었네요. 게임하는 동안. 살 왜 이렇게 쪘냐고? 나 살 쪘어, 종우가. 한 8kg 정도. 요새 행복한가 보다, 누나 이러는데. 나 요새 별로 안 행복한데? 서윤님 벤츠가 족발이 햄버거 들고 있다 하고 살쪘다고 뭐라 했어 이러는데. 괜찮아요. 살쪄도 예쁘니까. 걔는 말라도 못생겼잖아요. <laughs> 아니 요새 유튜브를 보이는 라디오를 너무 안 해가지고 유튜브 올릴 게 없어 얘들아. 햄버거 3개까지 먹을 수 있어요. 근데 다이어트해서 한 개만 먹어야 돼. 살찌고 늙었네 얘도 이런데. 맞아요. 꼭 먹는데 재수없게 꼭 그러더라. 꼭 먹방만 하잖아? 그러면 맨날 살쪘다고 지랄들이야. 근데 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긴 하다. 햄버거. 롯데리아는 불고기 버거지. 이 불고기 안에 있는 그 소스가 진짜 맛있어. 벌써 다 먹었다. 아, 슬프다. 1일 1식인데.
이게 봐서 어떻게 유튜브 영상이냐 이런데. 우리 팬분들은 다 좋아해줘. <laughs> 야, 왜 비웃어? 왜 비우는 거야? 나 나름 유튜브 올리려고 옷도 갈아입었는데. 아, 간찌가 제일 맛있지 않아? 롯데리아? 맥도날드, 저는 롯데리아 충이에요. 사람들이 좀 왜냐면 감자튀김 너무 좋기 때문에. 감자튀김은 롯데리아야. 왜냐면 양념감자가 너무 좋아, 난. 난 양념감자 처음 나올 때부터 엄청 좋아했어. 뭐야? 혁명이야, 혁명. 혁명. 롯데리아는 새우버거랑 양념감자가 끝. 하지만 그 끝이 계속 먹게 해야지. 아, 다 먹었다. 아, 벌써 다 먹었다. 저기요, 김태희 씨. 네? 왜 불러요? <laughs> 그리고 나는 마지막에 먹은 이 양념 감자 먹었을 때 여기 손에 붙어있는 이 양념이 제일 맛있어. 그러니까 따로 먹어야 돼. 그러면 오늘의 먹방 끝! 됐다. 아, 게임해야겠다. <laughs> 다 했다.